아, 진짜. 아, 망했다. <clears throat> 아, 아, 이게 왜 안 되냐. 아, 진짜. 아, 씨발.
물은 지금 왜 그러는 걸까요?
룰루라루라. 이히히. 에헤헤. 우.
광석들을 깨주었습니다.
다이아 캐기. 나 다이아다.
그리고 작은 연구소도 찾았죠.
이히히히히. 연구소당.
하지만 파일이 날라온 물은 큰 절망에 빠져버렸습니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안 되냐. 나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하냐?
뚝배기.
나머지 처치. 왜 이렇게 많아? 저 문은 왜 안 깨지냐? 던져. 감자 날라가요.
이것은 수류탄이요!
오씨. 전방에 수류탄 투척.
연구소를 다 턴 뒤 황무지로 와서 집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음, 여긴가?
황무지에는 중요한 자원과 엔딩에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만큼 위험하죠.
아, 다 왔다. 황무지.
핑을 찍은 뒤 물은 지상으로 올라가 주었습니다.
여기다가 집 만들면 되겠다. 그죠? 일단 세팅하고 핑 찍고 내 집 올라가 봅시다. 어, 뭐야, 벌써 벽을 일단 만들어야 좀비가 안 들어오니까.
몬스터들이 들어오지 않게 간단히 방어선을 구축해 주었죠.
뱀? 뭐냐? 어, 귀여워. 이히. 깔끔하게 만들어야지. 음, 됐다. 음, 불편. 여기다 이제 집 만들자. 여기서 벽 치고. 제작대, 상자.
그리고 상자를 만들어 아이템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음, 아, 모자라네. 그림. 어, 뭐야, 씨. 오. 물 필요한데. 아이씨, 오. 오, 뭐냐, 호수네.
그러다 무한물을 만들려던 찰나 호수에서 좀비들이 나왔습니다.
무한물 만듭시다. 오, 뭐야. 아이, 깜짝. 안녕. 일단 막아둘까? 일단 너 죽어. 그래, 그래. 아야. 왜 이렇게 많아? 오, 씨. 계속 오네. 막자. 오, redstone이다. 그리고, 오, 다이아. 별 쓸데없네.
그렇게 대충 정리해주고 집을 업그레이드해주기 위해 영석들을 캐주었습니다.
음, 또 없나? 오, 이게 뭐냐, 우라니? 맛있. 흑요석 필요하니까. 내 땅. 오, 쉣. 고. 오, 오, 은이다. 야, 하나밖에 없냐? 니켈? 응. 보크사이트다.
그 뒤 병원을 가줬습니다. 병원은 각종 회복템과 황금사과가 모여있는 귀중한 건물입니다.
병원 털어봅시다. 음, 별로 좋은 게 없다. 지하실 왔어요. 별로 생각보다 없네. 어이, 많네. 오, 쉣, 좋은 거. 오, 황금사과. 나이스.
병원을 다 턴 뒤에 데이터 센터를 털러 갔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오늘의 엔딩을 장식할 물건들이 있죠.
은행인가? 여기 뭐 하는 데냐? 정비소. 어? 아, 디스크? 모니터. 어, 이거 필요했는데. 디스크 챙겨갑시다.
오, 뭐야. 제작 그리자 여기서 나와. 오, 또 나, 컨트롤러다. 어, 다 먹었다.
집으로 돌아온 후 동력과 전력을 담당할 물레방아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 캐면 되는 건가? 아니다. 물레방아, 큰 물레방아는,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면 되는구나. 집어넣고, 아, 돌려. 아, 됐다. 어, 이씨, 지나가야 되는데. 어, 돌아간다. 설치. 어, 이 설치가 안 돼. 어, 됐다. 턴테이블 만들어야 돼. 아, 아, 뭐가 이렇게 어렵냐. 오븐 만들어야 되고.
그 뒤 주민과 거래하기 위해 필요한 턴테이블을 만들 준비를 해주었죠.
노래하면 되겠지?
하지만 방독음을 만들기 위해 코크스 오븐이 필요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 됐다. 코크스 오븐. 어우, 왜 이렇게 많이 들어. 망치 완성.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어. 한 번 더. 자, 예, 됐어. 여기다가 이제 나무 넣고, 숯. 아, 여기 넣는 게 아니라 나오는 거구나. 아직 안 나오네. 어, 나왔다. 요거를 두르고, 훅. 됐다. 방금. 이제 판 만들고, 됐다. 쫙 돌리면 이제 나오는 거죠. 어, 이 아이가. 아, 됐다. 완성. 어, 회전판. 아, 잘못, <laughs> 잘못 만들었구나. 됐다. 턴테이블.
거래하면 되네. 됐다. 주민 챙기고 됐다 설치했어.
마침내 주민거래소를 만들었습니다.
아, 뭐야. 아니, 뭐야. 방독면 만들어 갑시다. 만들어 갖고 교체. 아, 빨리 털어야 돼.
그 뒤 황무지에는 전력에 필요한 블록을 찾기 위해 임시 마이크를 만들고 잠깐 털어주었습니다.
여기 방독면. 어, 좋아. 나이스. 어?
황무지는 매우 뜨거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 개 뜨거워. 미친. 살려주세요. 잠깐만, 육십삼. 오, 내려간다, 이제. 오, 좋은 거 이제 많네. 원했던 게 여기 있었다. 압착기. 나이스. 교류 발전기까지 있네. 어우, 뜨거워. 빨리 깨고 가자. 와, 씨발, 뒤지겠다. 빨리 가. 아, 잠깐만, 잠깐만. 거의 미쳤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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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빨리 가. 호호호호. 어.
모든 준비를 끝낸 나는 전력을 확보했습니다.
오, 됐다. 어. 어, 됐네. 전기는 됐고. 이제 연결기. 아, 이게 필요하네. 일렉트론계가.
저장소에 필요한 전력을 보충하기 위해 전선이 필요했습니다.
삼. 됐다. 벽돌 완성. 완성. 어, 일렉트론계가 있었네. 됐다. 연결기도 만들자. 중전기구나. 여기다가 설치하면 되겠죠. 됐다. 어, 뭐야. 상인이다. 너도리. 전선.
됐다. 연결하고
전기가 연결된 저장소는 이제 작동이 되어 모든 아이템을 거의 집어넣을 수 있게 되었네요.
연결. 됐다. 완성. 야, 이제 할, 끝났다 거의. 디스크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아닌가? 어, 됐다. 디스크 만들고 집어넣으면 이야, 다 들어가네. 다 들어간다.
이렇게 아포칼립스 세상에서 살아남기 이 일차도 끝이 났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것들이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감사합니다.